안녕하세요. 어, 저는 과정형 평가형 미용사 일반, 어, 자격, 자격 가르치는 김포 에르모스 조순 선생님입니다. 자, 지금은, 음, 저희 가정형 평가가 자, 스파니엘 커트를 지금 자르려고 합니다. 이 스파니엘 커트는 자, 길이가, 기본 길이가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자, 내부 포인트와 사이드 포인트 길이 차이가 사, 오 센티미터가 날 것이고 다음 과정에 지장이 없도록 작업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스파니엘을 머리를 잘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머리가 스파니엘은 기본 우리 사 등분이죠. 그래서 정분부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트는 기선을 넘지 않는, 자, 여기서는 자, 한 칠 센티미터 정도를 시작을 하고요. 기선을 넘지 않기 때문에 자, 여기 선을 잡고 난 다음에 쭉 자, 해주시면 자, 기선을 맞춰서 나가지 않게끔 딱 자르겠죠. 귀 안으로 들어오게끔. 자, 자르고 난 다음에 자, 빗으로 빗어주고 난 다음에 자, 이 파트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깔끔하게 이렇게 판넬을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별로 안 예쁜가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판넬을 자, 이 머리는 이십 센티미터 자른 이 머리입니다. 이십 센티미터. 그래서 이 머리가 너무 길지 않는 관계로 아마 조금씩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또 마찬가지 귀에 손을 잡고 자, 쭉 한 번에 쭉 그어요. 그러면 자, 귀에서 넘지 않는 선이죠. 자, 여기도 판넬을 깔끔하게 빗어서 블로킹을 타줘야 되겠죠. 자, 사 등분 더, 사 등분 블로킹이 깔끔하게 타야 블로킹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타주고, 자, 뒤에도 마찬가지. 자, 밑에 자, 시험용의 험자의 가운데에 손을 잡고 난 다음에 위에 정중선에서 한 번에 쭉 빗어서 내려오면 일자로 딱 나눠집니다. 자, 이렇게 나누고 난 다음에 자, 맞나 안 맞나 확인하고 살짝 안 맞으면 다시 한번 타주고요. 타줘서 자, 여기가 가운데 선 딱 나야 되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오른쪽부터 판넬을 자, 나눠줍니다. 블로킹을 깔끔하게 깔끔하게 타서 자, 나눠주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다시 사등분 마지막 등분을 여기도 자, 이렇게 깔끔하게 비틀어서 자, 꼬아서 여기서 자, 이렇게 깔끔하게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하나로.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자, 스파니엘 기본은 자, 여기가 삼, 여기가 일 이렇게 해야 되겠죠. 오른쪽에 자, 삼, 일 그래서 잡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삼, 일 타서 자, 그래서 올려주고 여기도 삼, 일, 삼, 일 잡고 자, 삼, 일로 V 섹션으로 잡았습니다. 자, 우리 기본 길이. 자, 우리 과정평가형은 커트는 기본 길이가 십오, 십육입니다. 기본 길이가. 그래서 자, 이제 똑바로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고요. 자, 물을 한번 뿌려주고요. 자, 우리 기본 길이가 십오, 십육이 자, 여기입니다. 십오, 십육. 자, 십오, 십육. 자, 여기죠. 십오, 십육. 여기입니다. 자, 십오, 십육이 여기고 요 길이 기장이 자, 자, 십오, 십육이 여기 하얀 바퀴 여기 끝에 닿으면 십오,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자, 스파니엘은 여기 정중선, 어, 끝에 요 라인에서 중앙 라인에서 영 점 오, 영 점 오, 일 센티미터를 가지고 와서 우리 십오, 십육의 가이드라인에 선을 만들어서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 선이 가이드라인이에요. 그리고 자, 반 나눠서 얘 반 나눠서 자, 빗을 끝까지 가지고 와서 이 선, 이 선과 이 선을 나눠서 자, 빗은 나, 나가고 손을 들어와 가지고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빗선 손이 나가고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시 반을 나눠서 이 선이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래서 빗이 내려와서 이 선에 맞게 얘가 여기에 맞으면 맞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손이 들어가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손이 들어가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그러면 다음 이제 이제부터는 이 센티미터씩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 센티미터 타주고 왼쪽도 이 센티미터를 타주고, 자, V라인이 나오겠죠? V라인. 네, 됐습니다. 자, 물을 뿌려주고요. 자, 우리 스파니엘 아까 잘랐던 그 라인에 맞춰서 다시 쭉 내려와서 빗이, 자, 빗이 가이드라인 선입니다. 이 선에 맞춰서 손을 집어넣어서 얘부터 먼저 잘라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빗이 내려와서 이 빗의 선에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음, 이쪽은 됐고요. 자, 다시 이쪽 선 라인에 이 길이에 맞춰서 내려와서 빗이 빠지고 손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하고 다시 선 맞추고 들어가서 자르면 되겠죠. 네. 자, 여기 맞았습니다. 이렇게 자르면 되겠습니다. 네. 자, 네. 다음. 다시 이 센티미터씩 자, 나누고요. 선을 슬라이스 선 이 센티미터 빼고, 우리 이 센티미터 넘치면 안 됩니다. 이 센티미터가 넘으면 감점이 되겠죠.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 센티미터를 넘치면 안 되겠죠. 자, 다시 물을 뿌리고요. 자, 우리 중심선이 아까 십오, 십육이었죠. 그 선에 맞춰서 다시 빗이 먼저 들어가고요. 빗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선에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빗이 먼저 들어가고 그 선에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도 아까처럼 밑에 가이드 선에 맞춰서 자르면 되겠습니다. 빗이 먼저 들어가고 손이 나중에 들어가고요. 항상 빗이 가이드라인 선이, 선이에요. 그 빗선에 맞춰서 잘라주면 됩니다. 자, 네, 맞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이 센티미터를 가지고 와서 계속 이렇게 잘라 나가겠습니다.
자, 앞에가 맞는지 한번 확인하고요. 네. 자, 다시 정중선 맞춰서, 자, 시작선 맞춰서 자르고요. 그 다음 이 선이에요. 자, 잘라주면 되겠죠. 자, 이쪽도 자, 이렇게 먼저 내려와서 잘라주고요. 그 다음 손이 따라 내려갑니다. 자, 손이 따라 내려가요. 자, 이렇게 됩니다. 네. 자, 다음 다시 이 센티미터를 잡는데, 자, 우리 V 섹션이라도 위로 올라가면 V 섹션이, 어, 굉장히 부드럽게 나오겠죠. 완전히 V 섹션 안 나옵니다. 올라갈수록. 자, 항상 머리를 커트를 자를 때는 언제나 한 판넬 한 판넬 내릴 때마다 머리 분무기를 뿌려서 물을 뿌리는 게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겠죠. 자, 여기를 먼저 자르고요. 그 다음 판넬을 향해서 갑니다. 자, 커트빗이 가이드 선입니다. 커트빗이, 커트빗이 가이드 선이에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커트빗이 가이드 선입니다. 잘라주고요. 네. 네, 잘라주고요. 살짝 나오나요? 그죠? 완전히 맞습니다. 네. 자, 다음 판넬. 자, 이 센티미터 다시 가지고 와서요. 자, 끝까지 이 센티미터씩 잘라야 됩니다. 자, 여기도 이 센티미터를, 이 센티미터를 가지고 와서, 네. 자, 자, 나머지도 해주고 물 다시 뿌려주고, 자, 다시. 자, 빗이 먼저 내려오고 손은 나중에 내려가죠. 자, 빗이 먼저 내려오고 손은 나중에 내려갑니다. 빗 따라 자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빗 따라 자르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니까 스파니엘의 선이 좀 보이죠? 자, 자, 마지막 파니엘, 마지막 자르고 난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갈 때는 항상 come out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냥 넘어가면은 가산 점수가 없습니다. 자, 자, 잘라주고요. 빗 따라 빗이 먼저 가고요. 손이 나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요. 자, 이쪽도 빗 따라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자, 우리 스파니엘에도 사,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막, 어, 많이 안 내려가요. 사, 오 센티미터만 단차만 나면 되기 때문에 우리 시작 시점에서 여기 내려오는 우리 이십 센티미터 잘랐죠. 요 정도면 충분히 요 정도, 요 정도 해도 돼요. 밑에서 일 센티미터만 내려와도. 왜냐하면 우리 자, 우리 이십 센티미터면 자, 여기, 여기서 시작했기 때문에 요 밑에 우리 이십 센티미터로 기본 기장 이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앞에는 요 기장만 맞추면 충분히 사, 오 센티미터가 나거든요. 그래서 뒤에 머리 잘랐을 때는 자, come out이라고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내가 머리가 어떻게 잘려져 있는지를 정확하게 감독이 봤을 때 아, 길이가 예쁘게 깔끔하게 잘 잘려졌네요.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고 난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머리 자를 때 살짝 십오 도는 돌릴 수가 있으세요. 자, 그래서 자, 우리 스파니엘, 자, 어디가 삼? 자, 여기가 삼, 여기가 일. 그렇게 해서 삼에 손을 잡고 얘 일을 일에서 눌러서 자, 이렇게 잘라야 되겠죠? 반대를 잡고 돌려주고 핀셋 깔끔하게 꽂아주고 물 뿌리고, 자, 아까 그 길이 기장에 맞춰서, 자, 우리가 기장에 맞춰서 연결만 해주면 돼요. 우리 기장에 맞춰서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되겠죠. 스파니엘 이 마지막 선에 연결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선, 이 끝선하고 얘 끝선하고 사, 오 센티미터가 나니까 가능하겠죠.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 센티미터씩 자, 떠서 자, 깔끔하게 선을 나눠주고요. 물을 뿌려주고, 자, 다시 얼레살로 고운살로 빗고 내려와서 자, 스파니엘 내 선에 맞춰서 잘라주고요. 자, 빗을 빗고 길이가 기니까 자, 요 정도 내려와서 연결만 해줍니다. 자, 이렇게. 자, 또 다시 이 센티미터 깔끔하게 빗어서 해주고 물 뿌리고요. 자, 고운살로 빗어서 내려와서 아까 뒷선하고 연결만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해줍니다. 선 보이시죠? 자, 자, 이렇게 선 여기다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자, 마지막, 마지막 다시 뿌려서 얼레살로 빗고 고운살로 커트를 해주겠습니다. 자, 내려와서 자, 요 선 보이시죠? 선에 맞춰서 잘라주기만 됩니다. 자, 이쪽 선 자를 때 손 두 개를 여기다 잡고 이렇게 내리면 되겠습니다. 자, 잡고 내려와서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자, 연결됐죠? 자, 이쪽 끝났습니다. 자, 스파니엘 끝났고 왼쪽으로 들어갈 때 항상 come out하고 넣어 들어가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Come out을 다 시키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하고 난 다음에 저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말을 잘 안 듣네요. 자, 왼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오 도는 살짝 돌려도 된다고 했죠? 아까 시작할 때 저쪽에도 돌렸으니까. 자, 이쪽 삼, 일 이렇게 내려와야 되겠죠? 자, 삼, 일 내려왔습니다. 삼, 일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서 깔끔하게 빗질을 해서, 자, 빙글빙글 돌려서 깔끔하게 올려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해서, 자, 언제나 한 판날 내릴 때마다 물을 뿌리는 거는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뒤에 길이에 맞춰서, 자, 비씨 가이드 선입니다. 자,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죠. 자, 이쪽 길이가 살짝 저쪽보다 원래 기... 자, 이 기장을 여기 기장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죠. 자, 여기 기장이 살짝 여기 튀어나왔네요. 여기 만져주고, 자, 여기 기장에, 자, 이렇게 자르면 되겠습니다. 여기 밑에 기장 이렇게. 자, 다시 이 센티미터를 뜨고요. 자, 돌려서 깔끔하게 잡아주고 난 다음에 물을 뿌려야 되겠죠. 자, 한 판넬 내릴 때마다 물 뿌리는, 물 뿌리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자, 빗이 가이드입니다. 가이드 선이 쭉 빗이 따라온 상태에서 손, 손은 나중에 따라간다 그랬죠. 자, 가이드 선 내려온 상태에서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떠서 잡아주고, 자, 물 뿌리고, 자, 고운 살로 빗어서 내려오면서, 자, 빗이 가이드 선입니다. 자, 가이드 선 맞으면 손이 들어가서 그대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네. 자, 한 번만 더요. 자, 이 센티미터니까 더 나눠주고, 한 번에 다 자르기면 많으면 다 한 번에 잘라주면 안 됩니다. 한 번 더 나눠서 잘라줘야 되겠죠. 삼십오 분, 삼십오 분이면 충분히 자릅니다. 천천히 자르셔도 삼십오 분 안에는 자릅니다. 자, 빗이 가이드 선이에요. 자, 여기 나오는 것은 보이시죠? 자르고요.
자, 이렇게 자르고요. 여기도 마지막, 마지막. 아, 얘가 걸렸어요. 자, 얘 뿌리고요. 자, 얼레살로 한번 빗어주고 난 다음에, 자, 고운 살로 빗어서 커트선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B선이 커트선입니다. 자, 여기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맞춰서, 자, 얼마 없죠? 자, 여기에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자, 이렇게 해서 전체를 다 자르면 얘를 컴아웃을 해주면 끝납니다. 네. 지금 머리가, 어, 스파니엘은 얘가 색상이 있는 관계로 얘가 깔끔하게 이쁘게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스파니엘은 이렇게 나오는 머리가 여기서 십오, 십육을 만들었을 때, 자, 십오, 십육을 여기서 만들었고요. 여기에서 내려오는 그 기장이 사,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십 센티미터 여기 맞으면 맞거든요. 그래서 요 기장이 이십 센티미터에 맞는 이 기장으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우리 스파니엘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